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입니다. 시월 한파에 급 화장품 라인을 싹 바꿨어요. 계절상 안티에이징 빡세게 잡아야 하니 피부 속탄력 올인한 제품 에프플로우 라인 쓰고 있는데요. 합리적인 가격대에 비해 월등히 높은 퀄리티를 가져 이공삼공 세대의 지지를 받고 있는 브랜드랍니다. 폼 클렌징부터 톤업 크림, 수분크림 등등 수많은 히트작이 있지만 저는 오늘 속탄력 케어에 적합한 신상 세라베리옴 라인 보여드릴 거예요. 세라베리옴 에센스는 제형부터 특별한데요. 진한 보습으로 속탄력을 잡아주는 제품이지만 제형은 라이트한 편이라 토너라고 착각할 정도였어요. 세라베리옴 라인은 원칙적으로 입자가 작아 흡수가 빠른 세라마이드와 발효 예거물을 통해 얻은 다섯 가지 프로바이오틱스를 핵심 성분으로 깔고 있어요. 얼굴 라인을 따라 스르륵 떨어지는 에프플로우 에센스. 닦아내는 토너의 가벼움이 아니라 뭔가 진한, 농축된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서 제형에 반하는 반전미를 발견했습니다. 에센스보다 제가 더 아끼고 좋아하는 제품은 요 녀석, 세라베리옴 크림입니다. 동물 실험을 배제한 비건 포뮬라임은 물론 특허받은 자연유래 탄력 강화 성분을 삼 종이나 넣었기 때문인데요. 앰플과 크림 그 사이에 있지만 쫀쫀한 제형이 예술입니다. 피부에 올리면 크리미하게 샤랄라하게 퍼지면서 흡수됩니다. 마무리는 아주 촉촉하지만 피부 겉돔 없이 쏙쏙 흡수되어 악건성 피부 탄력 크림으로 진심 추천드려요. 앰플 크림이란 이름에 걸맞게 손이 스치는 곳 마다마다 에프플로우 세라베리옴 크림이 사라지는데요. 오일리하게 겉도는 무거운 느낌의 텍스처가 아니라 화장 전, 자기 전 듬뿍 발라도 괜찮아요. 쫀쫀한 제형의 에센스를 푹 바르고 잔 것 같은 괜찮은 가을, 겨울 탄력 화장품입니다. 저 사실 다른 탄력크림 쓰고 있었는데 바꿨어요. 깐깐한 코덕 채루비도 반한 에프플로우 세라베리옴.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는 거 어때요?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